안녕하세요. 반려동물 정보채널 월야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행동하는 강아지 보신 적 있나요? 가끔 여러분들의 강아지도 이런 행동을 할 텐데요. 이게 사실 행복할 때 하는 행동이라고 하는데 알고 계셨나요? 강아지들은 의외로 그냥 지나치기 쉬운 행복한 신호들이 있는데요. 이러한 신호들을 무시하고 지나치면 강아지가 서운해할 수 있으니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행복할 때 보이는 신호들을 알아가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마구 달리거나 기쁨을 주체하지 못하는 행동. 가끔 보면 막 뛰어다니면서 온 집안을 헤집고 다니거나 빙글빙글 돌면서 알 수 없는 행동을 할 때가 있는데요. 이게 사실 행복한 걸 넘어서 기쁨을 주체하지 못할 때 하는 행동이라고 합니다. 혼자 오랫동안 있다가 가족들이 모여 있을 때 이러한 행동을 하기도 하고, 에너지가 넘쳐서 에너지를 방출하기 위해 이러한 행동을 하기도 하는데요. 가끔 배불러서 넘치는 에너지를 방출하기 위해 이렇게 행동하기도 합니다. 만약 이러한 행동이 자주 발견되신다면 여러분의 반려견은 매우 행복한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나 산책을 너무 해주지 않아서 에너지가 넘치는 경우일 수도 있으니 산책도 자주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플레이바우 행동. 가끔 막 달려들 것 같은 이러한 행동을 할 때가 있잖아요. 이게 사실 지금 이 상황이 너무 즐거워서 하는 플레이바우라는 행동이라고 합니다. 이런 자세는 대부분 놀아주실 때 많이 나오는 행동인데요. 지금 놀아주는 것 자체가 너무 즐거워서 하는 행동이라고 합니다. 이 행동과 더불어서 혓바닥을 내밀면서 주인을 바라본다면 정말 즐겁다는 표현일 가능성이 매우 높으니 그냥 지나치지 마시고 지칠 때까지 꼭 함께 놀아주시는 것이 좋은데요. 만약 으르렁거리거나 웃지 않으면서 이러한 자세를 취한다면 경계심이 가득한 상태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행복한 것과 꼭 구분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 등을 마구 비비고 문지르기. 가끔 여러분의 반려견이 갑자기 이러한 행동을 보일 때가 있을 텐데요. 이 행동 또한 여러분의 강아지가 매우 행복할 때 나타나는 행동이라고 합니다. 강아지는 기분이 만족스럽고 편할 때 행복하다고 매우 흡족한 표정으로 이러한 행동을 하는데요. 보통 식사 후에 만족스러워서 많이 보이는 행동이라고 합니다. 만약 목욕을 하고 난 뒤에 이러한 행동을 보인다면 자신의 냄새를 다시 되찾고 영역 표시를 위해 등을 문지르는 행동을 하기도 합니다. 네 번째, 눈을 가늘게 뜨기. 강아지를 쓰다듬거나 머리를 긁어줄 때 눈을 가늘게 뜨기도 하는데요. 기분이 좋아진 우리의 강아지가 옥시토신이라는 호르몬이 분비되어 행복감이 점점 커질 때 나타나는 행동이라고 합니다. 보통 귀 뒤를 마사지해주거나 머리를 살살 긁어주게 되면 이러한 행동을 하는데요. 귀에는 많은 신경들이 모여있어 안테나 역할을 하기 때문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귀 마사지를 하게 되면 강아지들은 스트레스가 풀리기 때문에 행복한 감정을 갖는다고 합니다.
또한 가만히 있을 때 눈을 개슴츠레 뜨거나 한다면 나른하거나 졸릴 때 또는 상대와 자신을 안정시키기 위해 사용되는 calming signal의 일종일 수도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 식욕이 왕성한 경우. 여러분의 강아지가 식욕이 왕성하다면 행복하게 지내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사람과 마찬가지로 강아지도 슬프거나 기분이 좋지 않을 때면 식욕이 떨어지는데요. 만약 여러분의 강아지가 사료도 잘 먹고 간식도 달라고 자주 하신다면 행복하기 때문에 그러한 것이니 너무 많이 먹는다고 밥을 줄여서 주거나 하기보다는 밥이나 간식을 소화시킬 수 있도록 활동량을 높여주시는 것이 더욱 좋습니다. 물론 너무 많이 먹어서 체하거나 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으니 식사량을 그럴 때는 줄여주시는 것 또한 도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 여섯 번째, 꼬리 흔들기. 강아지를 키우지 않아도 꼬리를 흔들면 행복하다는 것은 누구나 아는 사실인데요. 꼬리가 내려가 있다면 행복하지 않다고 생각하는 견주분들이 많으실 거라 생각합니다. 그런데 사실 꼬리가 편안하게 내려가 있는 것은 이 장소가 편안하고 현재 내 상황이 만족스러울 때도 나타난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꼬리가 내려가 있다고 무조건 안정을 시켜줘야 한다거나 놀아줘야 하는 것이 아니라 가끔은 휴식을 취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만약 꼬리가 뒷다리 안쪽으로 들어간 이러한 자세가 아니고 그저 편안하게 내려가 있는 상황이라면 행복함을 많이 느낀 장소에서 편안한 자세를 취하고 있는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곱 번째, 가까이 다가오기. 만약 별다른 행동을 하지 않았는데 반려견이 가까이 다가오신다면 강아지가 행복하게 지내고 있다는 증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심지어 같이 자거나 옆에서 누워있는 행동을 취한다면 견주가 잘 놀아주고 밥도 잘 주고 행복한 감정을 많이 줘서 주인을 신뢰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여러분의 반려견이 행복한 신호를 보낼 때 하는 행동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만약 이러한 신호를 알아놓고 잘 캐치하게 된다면 반려견은 행복한 생활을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행복한 견주와 반려견을 위한 정보로 찾아뵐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